우리가 다들 무사히 잘 다녀왔고 했으니까 즐거운 마음만 자르면 되는 거 아닌가?
네.
또 많은 분들한테 전시회를 좀 와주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어찌됐든 간에 우리 포토피플 그 사진전이 이제 오픈을 하는 거니까 힘차게 자르죠 뭐 우리.
네.
네? 자, 이제 포토피플 그 사진전 첫날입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커팅과 함께 그 오픈을 시작하겠습니다.
와,
하나 둘 셋, 잘라주세요.
예!
예, 축하합니다.
저는 못 잘랐어요.
아, 야, 떨린다 이거.
아, 떨려. 너 나 오른손잡이야. 이거.
야, 소영아 들어와, 소영아 일로 와. 아, 선아야, 선아야.
소영이요?
아, 헷갈렸어.
소영이야.
선아야. 하나, 우리 감독님.
어딜 봐야 돼요? 1번 카메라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
얘기를 좀 해주실까요?
완전 다른 세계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기자님들도 이렇게 앞에서 저희를 찍어주고 계시지만 찍는 사람의 입장에선 아, 이런 마음이구나라는 걸 처음으로 느껴봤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, 그리고 단지 그냥 많이 찍어서 어떤 사진을 남겨야지라는 기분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뭔가 그 커뮤니케이션과 그리고 나의 또 감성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사진 찍으면서 너무 많은 부분들을 느껴서 기자님들이 사진 찍어주실 때 저희가 더 잘 포즈를 취하고 뭔가 더 뭔가 여유로운 시간의 여유를 갖고 이렇게 앞에 모델로서 서야 되겠구나라는 걸 굉장히 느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
어,
너무 감격스러웠고요, 정말로.
어,
주변에 계신 정말 전문 프로 포토그래퍼 분들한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, 실제로.
네,
많이 와서 나도 아직 데뷔 못했는데 네가 먼저 <laughs> 했구나라는 약간 그런 <laughs> 연락 굉장히 많이 와서 굉장히 되게 죄송스럽긴 했는데, 그래서 너무나 더욱더 감사한 기회였던 것 같고, 정말 많이 연습했는데 그 옆에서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는데 케이티김 선생님께서 정말 옆에서 많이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셨거든요.
어, 네, 네, 네.
덕분에 보그코리아에 실렸던 것 같고요. 실제로 보니까 정말 내가 찍은 게 맞나 할 정도로 좀 스스로 믿기지 않았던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.
아.
네.